안녕하세요, 이령입니다. 오늘은 학교가 공강이라 친구랑 같이 브런치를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친구를 기다리는 중인데 저희 집으로 픽업을 온다고 해서 지금 거실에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오늘은 한 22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밖에 날씨도 진짜 좋아요. 결국 친구를 기다리다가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으로 나왔어요. 오늘 저희가 가는 카페가 잼카페라고 되게 유명한 브런치집이에요. 이제 원래 빅토리아, 밴쿠버 빅토리, 아, 밴쿠버가 아니구나. 밴쿠버 아일랜드에 있는 빅토리아의 잼카페가 되게 유명한데 그게 이제 밴쿠버에도 들어왔어요. 저번에 지나가다 봤는데 막 줄이 사람이 한 진짜 20명 정도 서 있더라고요. 오늘은 평일이니까 좀 줄이 많이 없길 바라면서 일단 그 브런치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날씨가 진짜 너무 좋고 뭔가 여기 벤치가 저희 집 앞에 벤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벤치에 딱히 앉을 일이 없어요. 막 집 앞에 벤치에서 막 누구랑 수다 떨 것도 아니고. 근데 이렇게 날씨 좋으니까 그냥 벤치에 앉아 있어도 뭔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있는 느낌? 그리고 이 꽃은 뭔지 모르겠는데 피어있네요. 뭐지? 친구 기다리느라 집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탐구하기 시작했어요. This is John. He's my friend since first year, right?
I'm not your friend.
You're not my, you're my friend.
No.
Yeah. 지금 열심히 잼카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Yeah, Jim's Cafe, right?
It's not Jim's Cafe, it's Jam Cafe.
Jam.
Yeah.
Hey, what's that Jam Cafe? A lot of jams?
It's like, yeah, it's my jam.
<laughs>
It's my jam. <laughs> 자, 이게 요즘 유행하는 fidget spinner라고 뭐라 해야 되지?
유행하는 fidget spinner라고.
<laughs> 그 사람들이 좀 가만히 있지 못하는 사람들? 아니면 약간 이런 뭔가 손으로 이것저것 하는 거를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사람들이 손을 좀 쓰면은 yeah, they can't be patient.
They can't be patient. 그러니까 뭘 이렇게 계속 만져야 되는 거지. They have to keep like play around with their hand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막 뭐 공부를 하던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던 손을 가만히 못 놔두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카페에서 막 티슈 계속 찢는 사람들.
<laughs> 이거 웃기냐 이거.
<laughs> 그 나야.
<laughs>
<laughs> 그런 거를 그거 대신 막 이런 걸로 가지고 놀 수 있어요. How much was this?
$5.
Yeah, it's pretty cheap. 그리고 되게 it's convenient. 되게 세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아직 세게 하지 못해요.
아, 바다다. 밴쿠버는 바다가 진짜 어디든지 가까워서 너무 좋아. 그치? 그치?
I.
아이.
Hey, what's up?
So, 준이는 운전을 참 잘해요.
맞아요.
되게 안전하게.
그런 것만 계속 말해주면 안 돼? 내가 잘하는 것만.
좋은 거 당연하지. 좋아, 좋은 것만 말해주고 있잖아. 날씨도 진짜 좋고, 날씨도 좋고 옆에 바다도 있고.
날씨 진짜 좋긴 좋다.
And I like the music. 저기 지금 잼 카페가 있는데요. 진짜 사람이 많아요. 진짜 줄이 진짜 길어. 자, 저기 잼 카페가 보이는데 사람이 정말 정말 많네요. 줄이. 야, 너 빨리 가서 뛰어. 뛰어서 빨리 줄 서.
Look at that line. Are we supposed to wait for 2 hours for a nice brunch?
줄 서 빨리.
Oh, hell no.
Yeah, of course. Yes, we do.
안에 커?
몰라. 안 가봤어. 잼 카페.
예.
너는 오늘 여기서 몇 분 정도 기다릴 수 있어?
나? 3 hours?
상관없어?
4?
3 hours?
5? I'll wait till like tomorrow.
<laughs> 상관없어? <laughs> 오케이. 아, tomorrow 브런치 먹으면 되겠다.
응. 아, 좋다.
딱 우리가 처음으로 먹는 거야. 괜찮네. <gasps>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추워요. <laughs> 근데 이쪽 밑에는 좀 따뜻해. What are you doing?
Just got my business phone, my other work phone together.
Yeah, he's a businessman.
No. 근데 가서 다 이거 또 edit 해야지, 그치?
Edit 진짜 오래 걸려.
개 많이 해야지.
근데 I like editing videos. It's fun.
Oh, you got a pretty unique hobby.
I know, right? 앉았습니다.
First time at Jam's Cafe.
Yep.
So let's see what we got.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봅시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슨 뭐지?
바보 같아.
Egg, the special eggs Benedict.
Special Eggs Benedict.
이거는 smoked salmon.
Smoked salmon.
훈제 연어랑 훈제 연어 egg Benedict.
음식을 왔다 그러면 <laughs> 와서 뭐해? 먹는 걸 보여줘야지. 한국말로 말해.
먹어, 먹어.
자, 이 아보카도를 올리고
네.
pork.
Yes.
저는 pulled pork 아닌가?
Pulled pork.
Pulled pork Benedict 시켜가지고 아보카도 엑스트라, 그 다음에 이 핫소스
Yes. 네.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나요?
투입 들어갑니다.
좋아. 잘 먹네.
That's how you eat.
잘 먹네. 어.
저 밥을 다 먹었고 맛있는 브런치 했어요. Eggs Benedict. 아, 이령이는 아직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훈제 연어랑 맛있어.
맛있냐?
야.
Yeah, very good.
훈제 연어랑 아보카도랑 hollandaise 소스랑.
훈제 연어랑 아보카도랑 한번 먹는 걸 보여주세요.
너무 큰데?
에이, 못 먹는 척 하지 말고 빨리 먹어. 어우. 어디 갔어? 없어졌어. 사실 더 잘 먹는데 얘가 지금 이 입을 덮쳐 입이 그 사랑니 빼가지고.
여기로만 씹고 있어요.
아,
여기를 못 씹어.
뭐 생긴 거는 아니다.
저기요.
아니에요.
뭐라고 한 거야?
근데 어때, smoked salmon?
맛있어. 먹을래? 준이를 위해서 내가 해주겠어.
역시 역시 이령이밖에 없어.
너무 커.
빨리 먹어라. 진짜 잘 먹는다. 난 벌써 끝났는데. 돼지, 돼지.
나 누가 누굴 보고 돼지라고 하는지 정말 어이가 없네요.
<laughs> 계속 찍어야지, 너 계속 나오게.
아, 왜? 자, 그러면 밥을 다 어.
날씨는 좋고 바람 많이 불고.
추워. 우리 이제 뭐 하지?
내가 갑자기 차가 없어졌어. 아, 여기 있어.
알아.
<laughs> 그러면 my day will be completely ruined.
<laughs> I know, like you broke your phone.
Yeah.
<laughs>
I didn't break it exactly. It just broke itself.
I know.
아, 맞아. 영어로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하러 가지? 디저트? 바닷가?
맘대로 해.
바닷가, 디저트를 먹으면서 바닷가에서 바다를 보자. 어때?
그러던가.
그러던가? 그래. 뭐, 나 따라와, 그러면. 아, 우리 정했어요. 어디 갈지. 일단 스탠리 파크를 드라이브를 한 다음에 날씨가 좋으니까. 그리고 스탠리 파크를 쭉 지나가면 이제 바닷가가 나오니까 그 바닷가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chillax를 하는 거야. Do you like the idea?
Okay, I like it.
알겠습니다.
아니.
이런 걸 달리라 한 거지. I'm saying. 드라이브 하다가 잠시 멈췄어요. 스탠리 파크를 드라이브하면 이제 바닷가를 다 도는 건데 이쪽에서 잠시 멈춰서 그냥 걷다가 가려고요. 여기 놀이터도 있고 사람도 진짜 많아요. 좀 소화도 시킬 겸 좀 걷다가 갈 겁니다.
아, so we're out here 지금 스탠리 파크? 쟤는 뭐 하는지 모르겠고.
대박.
바다 색깔 예쁜데? 들어가 볼까?
너 들어가 봐.
맞아. 아니, 그러니까 바다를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laughs> 모래에 들어간다는 거지.
어, 오래. <laughs> 들어갈까?
찍어봐. 소리 나와?
잘 안 보여. 잘 나와, 예쁘다.
소리 나와? 사진 찍어야겠다.
예뻐 예뻐.
여기서 우리 사진 찍자. 진짜 예쁘다. 피면 되네. 와. 원래 저쪽에 있다가 이 앞쪽으로 나왔어요. 와, 되게 신기하다. 우리 옆에 보면은 여기 바다가 좀 물이 깊어, 이쪽은.
그러니까. 아, 그러네?
신기해.
근데 여기가 막혀져 있는 거구나.
여기는 약간 우리가 좀 더 샌드가 위쪽에 있어가지고.
어, 더러워. 아.
재밌어? 터에서 어린 친구 그네를 뺏은 소감이 어때?
22살? 아니 뭐 내가 하고 싶은데 뭐 상관없어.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laughs> 놀이터 깡패네.
우리도 카페 하나.
여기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다니는 사거리. 마블 슬랩 도착. 마블 슬랩.
뭐야?
어. 다 어차피 돈 안 받잖아.
아, 여기 돈 안 받아?
어, 다 똑같아.
Bye.
Bye. 자, 집 도착했습니다. <laughs> 안녕.
아, 힘들어요.
힘들다. 근데 너 진짜 지금 신기하게 나와. Like your face is like white. Like look.
Yeah. Oh, that's cool.
네. 안녕. 오늘 재밌었어.
So, see you tomorrow.
Bye.